우리는 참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티비나 뉴스, 각종 매체를 보더라도요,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이 가슴 아픈 소식들이 참 많이 보이고 들려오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러한 시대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죠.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아멘. 이 말세에 어려운 때가 올 것임을 알라라고 경고합니다. 이 본문에서 말씀하는 이 고통하는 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칼레포스라는 단어인데요. 이 견디기 힘든 또는 사나운, 난폭한, 위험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사나운 짐승이 무섭게 달려드는 것처럼 그렇게 견디기 힘든 시대가 바로 오늘날이라는 것이죠. 그러한 때가 바로 마지막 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 특징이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본문 삼 장 이 절로부터 구 절까지 말씀에 길게 나오죠. 간략하게 보자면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고 또 돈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이러한 것들, 쾌락을 더 쫓으며 사는 거죠. 그래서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시대, 바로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의 모습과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비슷한 시대 가운데 특별히 젊은 목회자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에서 거짓 가르침과 또 세속의 물결에 맞서 힘써 싸우며 지쳐 있었을 거예요. 바로 그때 그의 영적 아버지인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후서 서신을 쓴 것입니다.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의 마지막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의 차가운 지하 감옥, 아마도 이 마메르틴 감옥에 갇혀서 순교를 눈앞에 두고 있을 때 썼을 거예요. 인생의 마지막 순간, 가장 사랑하는 영적 아들에게, 그리고 더불어서 이 고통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에게 바울은 어떻게 이 사나운 시대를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지를 권면하는 글을 써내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도 바울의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권면을 통해서 어두운 시대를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세 가지 지혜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살펴볼 지혜는요, 함께 따라 하시겠습니다. 확실한 신앙의 모델을 따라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나의 교훈과라고 이렇게 바로 시작하지만요, 이 원어를 보면 헬라어 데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데 우리가 잘 아는 접속사 그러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그러나라는 말로 시작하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 구 절까지 말세의 고통스러운 현상과 또 거짓 교사의 그러한 모습을 말한 뒤에 이 디모데에게 말하면서 그러나 너는 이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앞에서 살펴본 그러한 세상의 모습들을 쫓아가지만 그러나 디모데 너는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다를까요? 어떻게 달랐을까요? 본문 삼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십 절 끝부분은 인내와 이렇게 끝나는데요. 새번역 성경을 보시면 인내를 따르며라고 기록하고 있고요. 우리말 성경을 보시면 인내를 본받았다. 그러니까 앞에서 열거했던 항목들을 본받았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십일 절 말씀 보시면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먼저 디모데 너는 나를 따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디모데는 단순히 사도 바울의 가르침만 배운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복음으로 가르쳤던 그 사도 바울의 삶의 방식, 그럼 어떻게 행동하고 살아가는지를 보았고요. 또 삶의 목적, 그것을 뚜렷하게 보았고 그것을 따랐다, 본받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목적을 이루는 귀한 태도인 믿음, 오래 참음, 사랑, 인내까지 모두 다 본받았고 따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지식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신앙은 삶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삶으로 참믿음이 진짜 신앙이라는 것이 증명되어지는 것이죠. 거짓 교사들도요, 입으로 나오는 가르침은 휘황찬란합니다. 그럴싸합니다. 어떻게 보면 좋게 속아 넘어갈 만큼 멋지고 화려하고 그럴싸한 가르침이다라는 것이에요.
하지만 그들의 행실을 보면 결국 하나님이 아닌 자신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또 한순간 즐길 수 있는 쾌락을 쫓는 인생이다. 하나님보다 그러한 것들을 더 사모하고 갈망하고 붙잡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겉으로 이야기하기에 경건의 모양 있는 것처럼 주상할지 모르나 경건의 능력은 전혀 드러나지 않는 것이죠. 하지만 사도 바울은 달랐습니다. 그의 삶은 그가 전하는 자신의 입술로 선포했던 그 복음과 일치했어요. 그리고 그 삶의 정점에는 박해와 고난이 있었습니다. 이 십일 절 말씀에 나오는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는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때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을 당했던, 박해를 당했던 그러한 현장들입니다. 특히 루스드라에서는 복음을 전하다 돌에 맞아 거의 죽을 뻔했었죠. 디모데는 그 현장을 알거나 혹은 바울에게 생생하게 전해들어 과연 보고 알았던 것이죠. 근데 이 또한 새번역 성경을 보면요, 함께 경험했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디모데는 사도 바울을 보면서요, 아, 복음을 전하는 삶은 이런 거구나. 복음을 위해 기꺼이 고난받는 것이구나. 이러한 것을 눈으로 보고 삶으로 체험하면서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하는구나에서 멈추지 않았어요. 십일 절 말씀 끝부분을 보시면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하지만 주님이 저렇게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건져주시는 삶이구나. 이것을 뚜렷하고 확실하게 본 것입니다. 어두운 시대를 이기는 첫 번째 지혜는 바로 이렇게 확실한 신앙의 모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는 사도 바울, 사도 바울과 같은 신앙의 모델이 있으신지요? 네. 저분처럼 예수님 닮고 싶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선배, 롤모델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혹은 우리 성도님들 자신이 누군가에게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는 믿음의 모델이 되어주고 계신가요? 세상은 우리에게 성공한 사람, 돈 많은 사람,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쾌락을 즐기는 사람을 따라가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듯이, 권면하고 있듯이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너는 고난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오래 참고 사랑하며 인내하는 복음의 삶을 따르라. 우리가 이 어두운 시대의 조류에 휩쓸려 가지 않기 위해 먼저는 이 사도 바울과 같은 확실한 신앙의 선배를 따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본받고 함께 자라서 다음으로는 우리 또한 그러한 믿음의 모델이 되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지혜도 함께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고난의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너는 나를 따랐으니 너도 고난 받았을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펴볼 두 번째 지혜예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아멘. 이 말씀은요, 박해를 받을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받으리라는 강력한 미래 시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요, 네가 나를 본받고 따랐으니 나처럼 너도 고난 받을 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신앙의 확실한 모델을 본받아 따라가는 것이 고난을 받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일까요? 경건하게 산다라는 것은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며 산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닮아간다라는 것은 또 무엇을 의미하죠? 세상과 구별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닮아가면 세상과 구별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또 지난 수요일에 살펴보았듯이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이 자기를 사랑하는 세상의 방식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방식은 충돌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세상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네가 주인이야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어떻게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주인이시다라고 고백합니다. 또 우리는, 세상은 또 어떻게 이야기하죠? 돈이 최고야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어떻게 고백합니까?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최고야. 또 세상은 즐거워야 돼, 쾌락을 즐겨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고백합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 거룩을 추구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세계가 어, 죄송합니다. 충돌하는 것이죠. 예. 잠 오시는 분은 잠 깨시면 좋겠어요. 예. 예. 충돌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박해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요, 모든 것이 형통하고 평안할 것이라고 기대할 때가 많아요. 물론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평안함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려고 우리가 마음 먹는 순간에 박해는 필연적이라고 말합니다. 혹시 지금 이 신앙 때문에 겪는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직장에서 믿음을 지키려니 손해를 볼 수밖에 없나요? 또 가정에서 홀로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이유로 박해를 받고 계시진 않습니까? 또 다르게 세상의 가치관과 나의 가치관, 하나님을 향한 나의 가치관이 달라서 소외감, 외로움을 겪고 계시진 않나요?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겪게 될 때요, 스스로 마음이 무너져서 내가 잘못 살고 있나? 이러한 마음이 들 때가 있죠. 하지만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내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바라보고 있구나, 내가 믿음으로 제대로 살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구나, 그렇게 아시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그 삶 자체가 믿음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은 이 현실을 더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아멘. 그러니까 세상은 우리의 기대와 같이 점점 더 나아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더욱 악하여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이 시간이 흘러갈수록 점점 더 기승을 부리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이런 시대에 우리가 고난을 두려워하고 피하려고만 한다라면요, 우리는 결국 십삼 절에서 말씀하는 것 같이 속는 자리에 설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어쩔 수 없이 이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세상도 다 이렇게 살잖아. 그렇게 생각하면서 타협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어두운 시대를 이기는 두 번째 지혜는요, 고난을 각오하는 믿음입니다. 박해를 당하는 것을, 믿음으로 인해 고난당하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오히려 앞서 말씀드렸듯이 내가 경건하게 살고 있구나 라는 사인으로 여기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본문 십일 절 말씀에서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 그 고난 가운데서 나를 건지시고 지키셨다, 그렇게 고백했듯이 주님은 반드시 우리를 모든 고난 가운데서 건지시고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고난을 당당히 맞서고 이겨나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지혜입니다. 함께 따라 하시겠습니다. 말씀의 능력을 붙들어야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데요. 이 어두운 시대에 확실한 신앙의 모델을 따르고 또 어떻게 고난을 견디며 이겨낼 수 있을까요? 그 모든 힘의 원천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여기서도 그러나 너는 이라고 말씀하죠. 십 절에 이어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죠. 세상은 점점 더 악해지고 또 사람들은 그 악한 조류에 휩쓸려 가지만 그러나 너는 떠내려가지 말고 거하라, 머물라, 굳게 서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럼 무엇에 거해야 합니까? 배우고 확실한 일, 그것은 무엇일까요? 이어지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아멘. 그러니까 디모데가 거해야 할 곳은 바로 성경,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성경을 배웠습니다. 이 어려서부터라는 의미는요, 젖먹이 때부터 말씀으로 양육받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악한 이 시대에 우리가 굳게 서 있을 수 있는 믿음의 유일한 반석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뿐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왜 유일한 지혜인지를 두 가지로 설명하는데요. 첫 번째, 첫째로 말씀은 우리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을 다시 보시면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은 수많은 지혜를 이야기하죠. 하지만 구원에 이르는 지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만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또 우리로 하여금 그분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얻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의 가장 중요하고 또 첫 번째 되는 목적인 것이에요. 두 번째로 말씀은 우리를 온전하게 합니다. 본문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이, 특별히 이 말씀들은 이 말씀의 능력에 대한 가장 위대한 선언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성경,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육십육 권 전체를 말씀하는 것이죠. 근데 이 모든 성경이 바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에 숨을 불어넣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숨결, 그 생명이 담겨 있는 능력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말씀에는 네 가지 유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로 교훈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누구를 쫓아 살아야 하는지를 깨닫게 하는 것이죠. 그 진리를, 그 복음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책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오해하고 있는지, 잘못 믿고 있는지, 또 우리가 어떠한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지 우리의 죄를 드러내고 꾸짖어서 바르게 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예, 바르게 함, 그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말씀의 길, 은혜의 길로 나아가도록 이끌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의로 교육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잃지 않고 주님을 따라가는 그 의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가르치시는 것이죠. 훈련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은요, 우리를 구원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성숙하게 합니다. 왜 이렇게 하실까요? 왜 우리로 하여금 구원하시고 구원을 더욱더 이루어 성숙하게 하시는 것일까요? 그 목적이 본문 십칠 절 말씀에 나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러니까 이 말씀의 최종 목적은 우리를 온전하게 하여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쉽게 정리하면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완벽하게 준비해서 성장시켜 나가신다라는 거예요. 이 말세의 고통의 때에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 힘은 어디에 있습니까?
끊임없이 우리를 찾아오는 그 고난 속에서 우리가 확실한 신앙의 모델을 따라가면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또 어디에 있습니까? 그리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경건을 이루어갈 그 힘과 능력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우리를 완벽하게 준비시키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가 왜 오늘 이 자리에 있습니까? 왜 피곤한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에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까? 그리고 왜 매일, 최근 들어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따뜻한 이불을 걷어차고 새벽바람을 이겨내며 예배의 자리로 나오는 것이죠. 또 그것도 모자라서 우리가 왜 매일의 삶 가운데 시시때때로 성경을 펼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기 위함입니다. 어두운 시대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비결, 그 지혜는 바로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굳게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인생의 마지막 순교를 앞두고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이 어두운 시대를 살아갈 지혜를 알려주었습니다. 첫째, 세상을 따르지 말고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킨 확실한 신앙의 모델을 따르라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경건하게 살아갈 때는 고난은 반드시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고난을 직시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오하라라는 것이죠. 셋째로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유일한 힘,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라. 그 말씀 안에 굳게 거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는 이 디모데가 살던 당시보다 더 어두워졌으면 어두워졌지 더 밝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그럴 거예요. 우리는 날마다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쾌락을 즐기는, 하나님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그런 세상의 거센 유혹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때 우리는 무엇을 붙드시겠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의 간절한 유언과 같은 말씀을 마음에 새깁시다. 세상의 유행이 아니라 믿음의 선배들을 따라갑시다. 그리고 고난을 피하지 말고 주님의 건지심을 믿고 당당히 맞서 나아갑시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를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숨쉬듯이 읽고 묵상하고 그 안에 온전히 거하며 살아갑시다. 그리하여 이 어두운 시대에 휩쓸려가는 떠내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말씀의 반석 위에 굳게 서서 도리어 세상을 향해 생명의 빛을 비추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늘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향해서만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싶지만 연약함에 넘어지고 주저앉아서 곁눈질하고 뒤돌아볼 때가 많은 우리입니다. 그러한 우리를 굳게 붙잡아 주시고 온전하게 하시기 위하여 귀한 생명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다른 것을 쫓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산 믿음의 선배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믿음을 닮아가기 위하여 힘쓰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러한 본을 따를 때 찾아오는 고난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피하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직시하며 각오로서 이겨내기 위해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모든 삶을 가능케 하는 능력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어둡고 악한 세상의 조류에 휩쓸려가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의 영광의 찬송을 주님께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며 승리케 하실 주님을 찬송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